속보입니다. 우주에서 커피를 마시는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에서 커피를 마시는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우주 비행사들이 우주정거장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는 가혹한 우주 환경에서 어떻게 변화되는지에 대한 연구 목적으로 이러한 실험이 이루어졌습니다. 커피의 파편이나 액체의 움직임이 우주 환경에서 어떻게 다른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그라비티의 조건에서 커피를 마시는 것은 더 적절한 용기와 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실험들은 인류가 우주 여행을 하거나 다른 행성에서 생활할 때 음식과 음료를 소비하는 방법을 고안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주에서의 삶은 계속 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연구는 우주 비행사들이 어떻게 우주 환경에 적응하는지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쩌면 우주에서의 커피 시간이 곧 현실이 될지도 모릅니다. 계속해서 관련 연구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